사. 전부터 굉장히 많은 사냥개를 기르고 있었던 노백작은 이번에 그것을 완전히 아들의 감독에 맡겨버렸다. 그러나 이날 구월 십오일에는 잔뜩 흥이 나서 자기도 같이 갈 채비를 했다. 한 시간 뒤에는 사냥개가 모두 현관 옆 청청대 옆에 모였다. 니콜라이는 지금은 쓸데없는 일에 얽매여 있을 겨를이 없다는 듯한 엄격하고 진지한 얼굴을 하고 무어라고 이야기를 걸어오는 나타샤와 빼짜 옆을 지나쳤다. 그는 사냥개를 세밀히 점검하고 개와 사냥꾼을 돌아가는 길로 먼저 떠나게 하고 자기는 털이 붉은 도네스에 올라타고 자기의 개들을 휘파람으로 부르면서 타작마당을 지나 오뜨라드노예의 검역구로 통하는 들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노백작 전용의 비플랑카라 불려지는 밤새 거세마는 백작의 말구종이 끌고 가고 그 자신은 마차를 타고서 그를 위해 남겨져 있는 짐승의 통로를 향해 곧장 가기로 되어 있었다. 몰이하는 개는 모두 쉰네 마리가 끌려 나왔는데 거기에는 감독과 엽견 기르는 사람이 여섯 명 따르고 있었다. 보르짜트니크는 주인들을 빼놓고 여덟 명이었는데 그 뒤에는 마흔 마리 이상의 사냥개가 따라 달렸다. 주인들의 사냥개와 합치면 백삼십 마리가량의 개와 스무 명의 말을 탄 사냥꾼들이 들판으로 쏟아져 나온 셈이었다. 어느 개나 자기 주인과 그 부르는 소리를 알고 있었고 사냥꾼들도 제각기 자기 일과 자리와 임무를 알고 있었다. 울타리 밖으로 벗어나자마자 모두들 이야기 소리도 내지 않고 오뜨라드노예 마을의 숲으로 통하는 길과 들을 조용조용히 같은 속도로 종대를 지어 나아갔다.
말들은 마치 폭신폭신한 융단 위를 걸어가듯이 덜을 나아갔으며 다만 한 길을 가로질러 갈 때 어쩌다가 물 웅덩이를 철벅거릴 뿐이었다. 안개가 잔뜩 끼어있는 하늘은 여전히 눈에 띄지는 않았지만 조용히 땅 위에 드리워져 있는 것 같았다. 대기 속은 조용하고 따뜻하고 괴괴하였다. 가끔 사냥꾼의 휘파람 소리며 긴 채찍으로 후려치는 소리며 말의 콧바람 소리며 정해진 위치를 벗어난 개의 날카로운 부르짖음이 번갈아 들릴 뿐이었다. 일 베르스타쯤 왔을 때 개를 데리고 있는 다섯 명의 승마대가 로스토프 네를 향해 안개 속에서 나타났다. 큼직한 하얀 수염을 기른 원기왕성하고 풍채 좋은 노인이 앞장을 섰다. 안녕하십니까 아저씨 하고 노인이 다가왔을 때 니콜라이가 말했다. 오, 대단하군. 이럴 줄 알고 있었지. 하고 아저씨는 말했다. 이 노인은 로스토프 네와 먼 친척이며 그리 부유하지 않은 이웃마을의 지주였다. 도저히 가만히 있지 못할 것이라고 알고 있었지. 아니 좋아 좋아. 잘들 왔어. 대단하군. 이것은 아저씨의 입버릇이었다. 곧 숲을 점령하란 말이야. 우리 기르치크가 알려온 바로는 일라긴네 패들이 개를 데리고 꼬르니끼에 와 있는 모양이니까 그 패들이 내 눈앞에서 사냥감을 잡아버릴라. 아니 정말 대단하군. 그렇지 않아도 그리로 가는 길입니다. 어떻습니까? 개를 함께 합칠까요? 하고 니콜라이는 물었다. 같이 말입니다. 몰이개들은 한 무리로 합쳐서 아저씨와 니콜라이는 나란히 말을 몰아 나아갔다. 나타샤는 목도리를 쓰고 그 밑으로 반짝이는 눈망울의 활기찬 얼굴을 보이면서 두 사람 쪽으로 달려왔다. 그 뒤에서 조금도 옆을 떨어지지 않고 빼짜와 미하일로가 따라왔다. 이 사냥꾼 겸 조마사인 미하일로는 유모가 그녀에게 달려보낸 것이었다.
빼짜는 무엇이 우스운지 줄곧 희죽거리면서 말을 치기도 하고 고삐를 잡아당기기도 했다. 나타샤는 자신만만한 자세로 빈틈없이 검은 아라버치크에 올라앉아 정확한 솜씨로 아주 힘도 들이지 않고 말을 몰았다. 아저씨는 못마땅한 듯이 빼짜와 나타샤를 흘끗 돌아다보았다. 그는 사냥이라는 진지한 일을 아이들의 장난과 같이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희들도 갑니다. 하고 빼짜가 크게 소리 질렀다. 안녕도 안녕이지만 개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 아저씨는 엄격한 어조로 말했다. 니콜리니까 떠룬일라는 정말 좋은 개군요. 나를 알아보지 않겠어요. 나타샤는 자기 마음에 든 모리개를 두고 말했다. 도대체 떠룬일라는 보통 개가 아니라 사냥개란 말이야. 니콜라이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경우 두 사람 사이에 분명한 구별을 짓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느끼게 하려고 엄격한 눈빛으로 그녀를 쳐다보았다. 나타샤도 그것을 알아챘다. 네 아저씨, 우리들이 누구의 방해를 하러 왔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하고 나타샤는 말했다. 우리들은 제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있을 테니까요. 좋아, 하고 아저씨는 말했다. 그저 말에서 떨어지지만 않도록 해라. 하고 그는 덧붙였다. 그렇지 않으면 대단하겠군. 아무것도 붙잡을 게 없을 테니까. 섬 같은 오뜨라드노예 마을의 금역구가 이백 미터 앞쪽에 보이고 모리개 감독들은 벌써 그 옆으로 다가가고 있었다. 로스토프는 모리개들을 어디에서 풀어야 할 것인가를 아저씨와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나서 나타샤에게 서 있어야 할 장소와 절대로 뛰어서는 안 될 장소를 지시한 뒤 골짜기 위의 돌아가는 길 쪽으로 갔다. 자, 니콜리니까 어미 이리를 노리는 거야 하고 아저씨가 말했다. 알지, 놓쳐선 안 돼.
나타나기가 무섭게 해치워야지요. 하고 로스토프는 대답했다. 까라이, 자, 하고 그는 이 호령 소리를 아저씨에게 대한 대답 대신으로 외쳤다. 까라이는 볼의 살이 축 처진 보기 흉한 몰골의 늙은 숙회였는데 혼자서 어미 이리를 잡는 것으로 유명했다. 모두들 제각기 자기 부서의 자리를 잡았다. 노백작은 아들의 수렵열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뒤지지 않도록 길을 서둘러 몰입개 감독들이 사냥터로 다가가기 전에 볼을 흐늘흐늘 떨면서 혈색이 좋은 유쾌한 얼굴을 하고 검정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가을 보리가 파릇파릇한 밭을 따라 그를 위해서 남겨져 있는 이리의 통로에 도착했다. 모피 외투를 바로잡고 사냥 도구를 갖추자 그는 자기와 마찬가지로 백발이 섞인 손질이 잘된 영양이 좋은 온순하고 선량한 비플랑가의 등에 올라탔다. 마차는 돌려보내졌다. 일리아 안드레이치 백작은 진짜 사냥꾼이라고 할 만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사냥의 법칙은 충분히 알고 있었으므로 자기가 서 있던 곳의 바로 앞 덤불 언저리로 말을 몰고 들어가서 고삐를 늦추고 안장 위에서 자세를 바로 잡으며 완전히 준비가 다 되었다는 듯이 빙그레 웃으면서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의 옆에는 시종인 세묤 체크 마리가 서 있었다. 그는 옛적부터의 기수지만 이제는 꽤 몸이 무거워져 있었다. 체크 마리는 사납기는 하지만 주인이나 그 말과 마찬가지로 살이 찐 세 마리의 몰이개를 가죽끈으로 함께 붙들어 매어 쥐고 있었다. 두 마리의 영리한 듯한 늙은 개는 가죽끈에 매이지 않고 누워 있었다. 백 걸음가량 앞의 덤불 속에는 또 한 사람 미찌까라는 백작의 말구종이 서 있었다. 그는 대담한 기수로 몹시 사냥을 좋아하는 사나이였다. 백작은 예로부터의 습관대로 사냥 전에 사냥꾼용의 향료가 든 브랜디를 은잔으로 한 잔 들이켜고 마른 안주로 무엇인가 조금 집어먹고 나서 애용하는 브로도 포도주를 반병쯤 마시고 왔다.